안녕하세요. 한국비버챌린지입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비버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오 전염병 퇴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. 어, 비버나라에는 다음 지도와 같이 열두 개의 마을, 예, 이런 마을이 지금 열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. 그것이 고속도로로, 아, 이게 지금 고속도로란 얘기겠네요. 그죠? 한 개 이상의 도로가 연결되어 있는 마을은 경제, 경제적으로 공동체, 함께 살아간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모든 마을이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열두 개 마을이 모두 같은 공동체인데, 아, 여기도 전염병이 발생했나 봐요. 예, 지금 뭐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 비버 마을에도 같은 상황인가 봐요. 그래서 이제 도시 간의 이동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라서 바리케이트를 세워서 두 개의 고속도로를 폐쇄하고, 아, 여기가 좀 중요하네요. 두 개의 고속도로를 폐쇄하고 세 개의 분리된 공동체, 지금은 열두 개의 마을이 하나의 공동체였다면 세 개로 뭐 이런 식으로 나누겠다 이런 얘기죠. 그죠? 이런 식으로. 경제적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세 개로 분리한 공동체 중에 규모가 가장 공-, 작은 공동체, 이게 나누다 보면 이 안에 들어가는 마을 개수가 서로 차이가 있겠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차이가 있을 텐데, 뭐 예를 들어 이게 가장 작다라고 해도 가능한 이 작은 것이 가능한 최대한 크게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그때 여기 있는 이제 여-, 어, 고속도로 중에서 어디를, 어디를 폐쇄해야 되는지 그 폐쇄해야 되는 도로를 클릭해 보시오라고 하는 인터랙티브 타입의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, 어, 도로 상황을 이렇게 다시 한번 놓고 이야기를 해볼게요. 어디를, 어디를 폐쇄하면 일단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 개로 나눈다 그랬잖아요. 그죠? 세 개로. 근데 중요한 건 가능한 많이 연결된 상태로 나눈다 이런 얘기예요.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, 어, 여기를 바리케이트를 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여기도 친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남은 마을이 하나밖에 없잖아요. 여기도 하나밖에 없고, 그리고 나머지는 다 서로 크게 연결이 되죠. 지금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삼 등분을 하, 그러니까 세 개로 나눈 건 맞아요. 등분은 아니고. 근데 여기가 하나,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나누면 안 되겠다. 그죠? 여기는 다른 마을과 협력해서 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잖아요. 가능한 좀, 어, 협력이 가능하도록 좀, 어, 아무리 작은 공동체라고 하더라도 가능한 많은 마을을 연결하고 싶다 그런 얘기예요. 그 대신 세 개로 나누는 건 똑같고요. 뭐 어떻게 나누는 것이 가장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뭐 여러 개의 선들이 있지만 어, 이쪽에서, 그죠? 이쪽 뭐, 뭐 여기는 나눠봤자 아무 소용이 없죠. 그죠? 이거 나눠봤자 어차피 여기 이어지는 건 똑같으니까요. 그러니까 나눴을 때 의미가 있는 주, 것들 중에서, 그런 것 중에서 가급적이면 어, 크, 크게 크게 나눠지는 것, 그것들을 찾아보라라는 문, 문제예요. 그러면 아까 같이 하나만 남는 경우는 없어야겠죠. 또 만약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폐쇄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쪽에는 지금 어, 네, 네 개의 마을이 한 공동체를 형성하고 살아갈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를 나눠야 될까 생각을 해봤을 때 만약에 어, 뭐 여기를 나눈다? 그럼 여기는 하나밖에 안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랬죠. 그죠? 그리고 뭐 여기를 나눈다? 그래도 여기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고. 여기를 나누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? 그럼 여기가 세 개가 되네요. 네, 이렇게 한 공동체. 그리고 이쪽도 또 하나의 공동체가 만들어지죠. 그래서 세 개로 나누어지면서도 가장 작은 게 세 개의 마을이 나오게 되잖아요. 여러 가지 경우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찾아볼 수 있지만 이 경우에서는 지금 보여드린 요, 요 지점과 그리고 이 지점을 어, 폐쇄하는 것이 세 개로 나누면서도 가장 작은 공동체의 마을 수가 가장 많게 만드는 그런 방법입니다. 네, 이것을 찾아서 해결하는 문제인데요. 어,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그래프, 예, 그래프와 관련된 문제예요. 그래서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챌린지 이천이십 기출문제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